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신중년 둥지 탈출 프로젝트. 이런 거 어디서 배워요? 안녕하세요. 소보루의 마마고입니다. 오늘은 영상으로 남기는 나의 스토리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이 영상에는 우리가 영상을 만들기 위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들과 성남 여러 곳에서 열리고 있는 영상 편집에 관련된 강좌들, 나아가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할 때 알아두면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는 정보들을 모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인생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생각이 참 많아지는 요즘이죠. 세상은 빠르게 변화가 되고 있는데 문득 나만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으신가요? 요즘같이 변화가 빠른 시대에 살면서 제자리 걸음이란 곧 퇴보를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도 인생 후반이라고 해서 마무리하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새롭게 시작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는 모든 정보들을 영상과 사진으로 얻는 것이 익숙해지고 있죠. 우리의 손에서는 스마트폰이 떠날 줄을 모르고 있고요. 저마다 정말 좋은 카메라를 하나씩 손에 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좋은 카메라를 나의 스토리를 남기는 데에 활용해 보세요. 이미 활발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다들 하는데 나도 해볼까? 생각만 하고 무얼 어떻게 해야 할지 막연함에 시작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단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켜보세요. 영상을 만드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소소한 하루, 나만의 생각, 이런 하나하나의 스토리들이 모이다 보면 어느새 한 권의 책이 엮이는 것처럼 여러분만의 콘텐츠로 자리 잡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영상 제작 같은 것들을 어디서 배울 수 없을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성남 곳곳에서 열리고 있는 영상 관련 교육들에 대해 소개를 시켜드리고 또 영상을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는 편집 앱들도 이 영상 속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성남에서 열리고 있는 교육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거의 모든 미디어에 관련된 교육들은 성남미디어센터에서 강좌로 열리고 있는데요. 성남미디어센터는 성남 시민들의 미디어 교육과 창작, 소통의 공간입니다. 미디어 관련된 다양한 교육과 활동을 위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죠. 홈피에 들어가시면 정규 강좌, 크리에이터 양성과정 등이 있습니다. 분기별로 열리고 모집이 되고 있는데요. 열리는 강좌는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홈피에서 소식을 검색해 보시면 내가 원하는 강좌가 열릴 때마다 빠르게 신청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창작을 위한 장비 대여나 공간 대여도 가능하니까요. 조건을 검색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남시에서는 디지털 시대에 맞춰 시민들의 컴퓨터 활용 능력 향상을 지원하기 위해서 수정구, 중원구, 분당구 각 구 일정별로 연말까지 무료 정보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로 음식 주문 외에 인터넷 쇼핑, 계좌이체 등 디지털이 일상화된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이론과 실습을 교육하고 있는데요. 그 교육 중에는 유튜브 관련 수업이나 영상 편집에 관련된 수업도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상이 교육 대상이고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배움숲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배움숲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하시고요. 교육을 받을 기관이나 받고 싶은 교육의 키워드를 입력해서 관련 교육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곳에서 다양하게 관련된 교육들이 열리고 있죠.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판교에 있는 경기 콘텐츠 코리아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경기 콘텐츠 코리아랩은 경기도 내 콘텐츠 창작과 제작 활성화를 위한 디지털 콘텐츠 창작자 지원 프로그램 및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교육이 열리곤 하는데요. 주로 이곳에 있는 장비 활용 교육들이고 그 외에 크리에이터 관련 교육도 가끔씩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열린 프로그램으로는 경기 콘텐츠 코리아 랩과 링크뮤직이 함께하는 창작자를 위한 무료 음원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배경음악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영상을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등에 올릴 때 배경음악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은 무료이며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아직 넉넉한 기간이 남아있네요. 프롬프트를 넣어볼게요. 바로 추천이 되었네요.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 좋은데요? 저장하는 경로입니다. 이렇게 한번 다운받은 음원은 사용기간에 상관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 계신 분께 확인하니 링크뮤직에서 제공되는 음원은 링크뮤직에 만들어져 있는 음원들 중에 내가 입력하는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추천되어지는 음원이라고 합니다. 또 한 번 원하는 음악을 찾아봤습니다.
제공되는 무료 음원으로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곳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또 하나의 이유는 공간 대여인데요. 저는 작년부터 종종 이곳의 공간을 대여해서 유튜브 제작을 위해 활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시설을 무료로 대여해 사용할 수 있으니 창작자들을 위한 정말 좋은 공간이죠. 지금까지 나의 스토리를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 어디서 관련 교육들을 배울 수 있는지 살펴봤고요. 영상 제작을 위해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배울 수 있는 편집 앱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상 편집을 위한 툴들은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앱은 블로, 키네마스터, 브루, 캡컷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접근성이 좋은 것이 브루와 캡컷인데요. 각각의 장점이라면 브루의 장점은 무료이고 자동 생성되는 자막과 소스 영상 등으로 편집 시간도 단축되고 조작이 쉬워서 편집 때문에 꺼려지시는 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앱입니다. 그리고 파이널 컷과 프리미어 프로에도 연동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 영상을 접하시고 간단한 영상만을 만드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익산에 있는 아가페 정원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은 메타세콰이어 산책길입니다. 나무 사이로 들어가면 숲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힐링의 산책길에 꼭 가보세요.
캡컷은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단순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필요한 기능을 몇 번의 탭으로 쉽게 찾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템플릿과 필터를 사용할 수 있고 모든 기능들이 직관적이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Suits and red wine, movies for two. We'll take off our phones and we'll turn off our shoes.
하지만 보다 전문적이고 섬세한 작업에는 프리미어 프로를 따라갈 수 없는데요. 프리미어 프로는 다루기가 좀 까다로워서 초보자들은 접근하기가 쉽지 않고요. 캡컷에 있는 기능만으로도 다양한 영상 제작을 하는 데에 무리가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의 스토리를 영상으로 남기기 위한 여러 가지 교육과 편집 앱 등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준비가 다 된 것 같죠? 맛집에 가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 영상도 좋고 좋은 곳에 가서 남기는 여행 영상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가는 곳을 카메라 렌즈로 들여다보세요. 여러분만의 콘텐츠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지금부터 카메라를 켜고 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소보루가 함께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마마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